오늘 할 게임은 Gore In Crayon 이라는 픽셀 공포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대사 없이 진행되며 잔인한 묘사와 표현이 포함되어 있으니 시청에 주의 부탁드립니다. 여자가 애한테 어, 밖에 나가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따봉 알겠다 한 것 같고. 엄마인가 봐. 엄마 출근하는 건가? 아, 열쇠가 필요하고요. 오케이. 아, 오! 신박한데? 애가 울고 있는 사진인데? 저 초록색 병은 뭐야? 소주야? 가족 사진. 어? 잠깐만. 뒤에 그게 감춰져 있었어. 가족 사진에 남자 아빠가 감춰져 있었나 본데? 무슨 의미일까? 숨을 수 있고. 아, 이거 소주병이네. 아, 여기도 있구나. 뭐야? 남자랑 할아버지랑 사랑을 나누는데? 이래가지고 가정 파탄 난 거 아니야? 바람 핀 거 아니야? 남편이? 남자랑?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아니 술이 온데간데 술이야. 알코올 중독인가 봐 진짜. 여긴 또 뭐야? 아, 자는 곳? Yes. 어? 다음날 엄마가 왔나봐. 오늘도 술에 취했네. Why? 왜 이래? 아, 열쇠 이렇게 걸어놓는구나. 잠군다. 나한테 오네. 애를 엄마한테 보여주고 하트. 사랑 필요 없다. 근데 아빠가 때리려 해. 근데 엄마는 외면하고. 뭔데 이게? 아빠랑 딸 하트. 아빠랑 엄마는 물음표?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나 보네. 남편이 자기를. 남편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이 정신 좀 나가는데? 야야야야야, 오바야. 잠깐만. 이거 나 쫓아오나? 일 층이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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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이렇게? 잠그고? 아, 아 이거였네. 문을 문을 잠궈야 됐네. 아, 아 가라.
뭐야? 얘는 뭔데 태어나게 저러냐? 열쇠. 아, 열쇠 떨궜다. 오케이. 이러면 제발. 아, 오바잔씀! 아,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 오지 마세요. 나 갈 데가 없어. 근데 갈 데가 없어. 아, 아니요. 어떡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서 내려가서 개집으로 가. 개집으로. 개집으로 가. 오케이. 문 잠그고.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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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가라. 해치웠나? 아, 개야. 미안하다. 일단, 일단 나부터 살아야겠어. 아, 이거 잠깐만. 아, 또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야, 어떻게 했냐? 망설이던 와중에 찔렀어. 열쇠들은 어디에 있지? 쉿. 소리 내지 마. 뛰면 안 된다. 뛰지 마, 뛰지 마. 조용, 조용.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오케이. 뛰면 내 위치 발각되네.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문 잠그면 살 수 있나? 나 이제 그 부금 나오면 무조건 뛰어가지고 숨는다. 오케이. 진, 나 진짜 알았어. 살지? 오케이. 열쇠 있었어. 왼쪽으로 움직였어요. 자, 가는 거 기다려.
오케이. 불 켜도 돼. 왜냐? 밖에 있으니까. 여차하면 들어올 준비. 두 번째 방 제발. 없어. 세 번째 방. 아! 네 번째 방 제발. 나이스. 나가서 뛸 준비해. 내려가야 돼. 아 제발. 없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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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한 번만 봐줘. 나 한 번만 한 번만. 아 제발. 어 제발 살려주세요. 바로 꺼, 바로 꺼. 끔과 동시에 오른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 나이스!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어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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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간다. 오케이. 신중하자. 무조건 신중해. 무조건 신중해. 무조건 안전히. 이쪽으로 가. 이쪽이었어. 없는 데가. 여차하면 뛰어야 돼. 여차하면 뛰어야 돼. 알고 있어라. 여차하면 뛰어야 돼. 알고 있어라. 어, 있다. 있다. 나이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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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여차하면 뛰어야 돼. 여차하면 뛰어야 돼. 여차하면 뛰어야 돼. 근데 이 열쇠 열쇠 네 개면 열쇠 네 개면 이거 열쇠 네 개를 어디다 쓰는 거야? 여기 맞지? 열쇠 네 개. 오케이. 제발 제발. 아 제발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발. 나이스. 제발. 오, 어, 어, 가자. 아, 오지 마세요. 제발요. 아, 제발요. 가지 마세요. 제발요. 아, 제발 닫는다. 아, 아니야. 이건 이건 아니야. 진짜로 이건 아니야. 진짜로 이건 아니야. 진짜로 이건. 어? 어, 야, 잠깐, 넌 누군데? 아빠야? 뛰어, 뛰어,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아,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경찰? 와, 엄마가 아빠인가? 아빠를 칼로 찔렀다? 그건 아니다 라는 것 같고, 애가 했다? 뭘 쓰고 있다? 그게 뭘까? 얘가 다 계획한 건가? 얘가 다 계획한 거 아니야? 개또라인데? 애가 이거 애가 가정 파탄 낸 것 같은데? 그 엄마가 술 취해가지고 막 때리고 이래가지고. 근데 술 취한 엄마 그리고 남편은 불륜인 것 같고, 그래서 개 파탄 나가지고 이 딸이 그냥 다 죽인 것 같은데? 아닌가? 와, 모르겠다. 개판이네 이거. 미친놈이다.